안녕하십니까, 전기신경치료학회입니다. 아, 오늘은 음, 이 콘텐츠를 만들지 않으려고 그러다가 이 어른 같은 사례가 워낙 많으실 것 같아서 제가 안타까운 마음으로 영상을 만듭니다. 오늘 보시면서 도움이 되실 만한 분은요, 아, 수술을 결정받은, 수술을 하라는 얘기를 들으신 어깨 환자분이십니다. 어깨 질환 환자, 회전근개 파열이라 그러죠. 아, 그 분들은 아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일단 먼저 환자분 먼저 좀 볼게요. 다른 거 보지 말고 얘기들이 많은데 한번 저 상태 좀 보겠습니다. 한 이 정도부터 볼까요?
상근 자체에 지금 음, 염증이 상당히 심한 상태 같아요. 옆으로 한번 올려보시겠습니다. 이제 올려보십시오. 어디까지 되나 보면 올려보십시오.
음,
이 scapula의 모양을 보면 scapula의 모양을 보면 이게 좀 확실히 문제가 있죠. 예, 더 안 올라가네. 여기서 걸려 지금. 그래서 제가 flexion은 직접 제가 일단 우리 어머니 먼저 한번 올려보세요.
자, 부었나 안 부었나 확인하는 방법 중에서요, 올리는 건 괜찮은데 내릴 때 아픈 경우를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아, 팔 구부리지 말고 올려봐요. 올려봐요. 예, 참 잘 올라가죠. 자, 문제는 이 상태로 유지. 제 손 놓을게요. 자, 천천히 내리십시오. 내릴 때 아프신가 보시고 한번 느껴봐봐요.
네, 네. 아우,
예, 많이 아프다, 그죠? 예, 오케이.
여러분 기억하실 거는 회전근개 파열이 되었다 안 되었다 그것도 물론 중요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 일단 현재 여러분들이 아픈 이유 중에서요, 올렸다 내릴, 올, 팔을 올렸다가 내릴 때, 내릴 때 아프면 여러분 어깨 관절이 부어서 아픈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 부기, 부종이라는 게 굉장히 통증의 주요 원인입니다, 여러분. 어, 이분 상태 치료 다 하고 난 상태 한번 볼까요? 멀리서 오셨어요. 창원에서 오셨는데, 에, 제가 한 하루만 하고 보내드릴 겁니다. 바로. 자, 보실게요.
다 했는데 보자. 잠깐만. 아프죠?
그, 아,
맞아요?
어?
예. 뭐, 뭐가 왜? 어떠세요?
아, 아, 그쪽 올라가 봤는데.
예? 예? 예?
아니, 아니, 안,
마음에 드시죠? 예. 한번 다시 한번 올려봐요. 세상에 이렇게 편하게 살아야지. 자, 몸 돌리지 말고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올려보세요. 쭉 올리세요. 괜찮아요?
아, 아까보다 많이 좋아졌어요.
헐솔하죠? 근데 걸리죠?
예, 예.
예, 내리세요.
자, 어, 이분, 어, 이분 치료되는 과정도 제가 오늘 좀 잠깐 설명드릴 건데요. 여러분, 그 회전근개 파열이 오잖아요. 왔을 때, 어, 그게 이제 반복해서 파열이 자꾸 되다 보면은 이게 퇴화라고 퇴행성 변화가 일어나거든요. 이제 그렇게 되면은 좀 문제가 됩니다. 문제가 돼서 나중에 뚝 끊어져 버리면 아주 골치 아파지죠. 이제 그렇게 되는 거를 예방하고 방지하기 위해서 정형외과 전문의가 계신 거예요. 그러나 아, 어깨 파열이 됐다고 무조건 수술하는 건 아닙니다. 이제 어깨 파열이 된 분들 중에서 파열이 되긴 됐는데 사실 파열 정도가 아무리 심하다 하더라도요, 어, 아픈 게 조절되고 또 일상생활에 크게 문제만 없다면 일단 지켜보는 게 대부분 정형외과 전문의 선생님들의 소견이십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 어깨가 아파서 팔을 드는 게 이 어른처럼 이 드는 게 되게 불편하신 분이시거든요. 예, 이렇게 많이 불편하신 상태라고 판단되고 또 병원을 갔더니 수술을 하라고 얘기를 들었어요. 들었으면 일단 겁도 나고 걱정도 되고 많이 그러실 겁니다. 일단 그럴 때는 먼저 시행해 보실 게 뭐냐면 그 상태에서 어, 뭐 한두 달 정도 뒤에 수술한다고 크게 무리가 되고 나빠질 가능성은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그 기간 동안에 여러분 어떤 병원을 가시든지 간에 아픈 거를 조절을 해, 해보시라는 얘기죠. 아픈 걸 조절하고 그 다음에 팔을 잘 움직일 수 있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치료를 받아보십시오. 그렇게 받아서 팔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좀 그 잘 움직여지고 아픈 것도 훨씬 줄고 그러잖아요. 그럼 그 상태를 몇 번 더 시도하시면서 몇 주 정도를 유도, 유지하시는 거예요. 어, 안 아픈 상태를. 예, 유지하다 보면은 몸이 저절로 좋아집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굳이 치료를 하지 않아도 아주 건강하게 이제 운동요법을 하면서 회복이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자, 오늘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는 여러분 그 파열됐다 그래서 무조건 무서워하지 마시고요. 일단 적극적으로 아픈 거를 조절하고 팔을 잘 움직일 수 있도록 하는 좋은 치료를 받으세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 어, 그 진짜 좋은 치료라는 건 뭐냐면 치료를 하면 바로바로 그 내가 느낄 수 있어야 돼요. 음? 그러니까 아픈 게 좀 가라앉고 호전되는 게 느껴져야지 됩니다. 의학이 그 정도로 발전은 했습니다. 예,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전기신경치료라는 거예요. 지금 제가 하는 거는 이분이 아프신 부위는 견관, 어깨관절 약간 앞부분하고 그 팔 쪽으로도 좀 불편해지고 하는 이상한 증상이 있으신데요. 그러니까 여러분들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런 경우에 전기신경치료 같은 경우에는 환부를 건드리지 않아요. 지금 보세요. 지금 차로 올라가고 올라간 상태로 내려갈 때 한번 들어볼까요? 이거?
아, 좀 편해졌어요.
음, 내려가는 것도 좀 덜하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통증이 즉각 즉각 가라앉아야 된다는 얘기죠. 가라앉고, 어, 그 또 그 상태가 또 유지가 되고 해야지만이 좋은 치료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전기신경치료가 아니더라도, 어, 좋은 치료가 많으니까 좋은 치료의 기준만 알고 가시면 되겠죠. 내가 오늘 치료를 하잖아요. 내가 오늘 치료를 하면 치료하고 나서 바로 가벼워져야 돼요. 가벼워지고 비록 하루 이틀 정도 지나고 나면 치료하고 난 때처럼 가벼운 상태가 유지는 안 된다 하더라도 처음에 불편하신 것보다는 훨씬 가라앉으셔야 되겠죠. 예? 그렇게 유지가 한 며칠 정도 되고 그러면은 그 치료가 괜찮은 치료예요. 여러분들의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치료라고 저는 말씀드려요. 그런 치료를 할 수 있는 병원이라면 그냥 믿고 가서 우선 한번 시도해 보시라는 얘기죠. 몇 주만 지나고 적어도, 어, 되게 심한, 아주 심한 그런 경우에서라도 보통 삼 개월 정도, 사 개월 정도 지켜봐서 그 기간 동안에 통증이 가라앉고 기능이 회복되면 보통은 수술을 안 하는, 안 한, 안 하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저희 원장님도 그렇게 말씀하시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너무 섣불리 수술을 선택하고 결정하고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일단은 먼저 수술하지 않는 방법으로 먼저 치료해보고 안 되면 그때 수술하셔도 아마 늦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어, 수술이 나쁘다라는 그런 뜻은 절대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십시오. 우선, 어, 제가 이제 내가 아프다라는 생각 입장에서 제가 생각을 해보면 일단 칼을 안 대고 좋아질 수가 있다면 그게 더 낫지 않을까요? 예, 저는 그런 생각이 좀 들어서 오늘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지금부터 저희 전기신경치료학회 선생님이 계신 병원을 찾을 수 있는 방법, 그 방법을 아주 빠른 시간 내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내용은 다르지만 이게 저희 학회에서 유튜브에 게시하는 영상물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영상하고 똑같습니다. 어, 내용만 다른 거죠. 예, 여기 영상 하단에 보시면 전기신경치료학회 더블유씨엔이라고 있죠. 이, 이걸 클릭하시거나 이 동그란 이미지를 클릭을 해 보십시오. 그렇게 되면 유튜브 상에 저희 학회 홈페이지, 유튜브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상단을 보시면 여기 전기신경치료학회라고 있을 거예요. 이거를 클릭하십시오. 클릭을 하시면 저희 학회 선생님들이 모여있는, 어, 카페가 나와요. 이 카페에서 간단히 회원 가입을 하십시오. 본래 폐쇄 카페였는데, 어, 저희가 그 환우분들을 위해서, 어, 지금 임시로 열어놨어요. 지금 회원 가입이 가능하니까 아주 간단하게 회원 가입을 하시고 난 다음에 좌측에 보시면 여러 가지 그 메뉴 게시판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우리 카페 지도라고 있어요. 이쪽을 딱 들어가시면 여기 그 전국에 지금 등록되어 있는 병원 아주 작습니다. 아직까지 작지만 이쪽에서 전기신경치료를 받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찾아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